어. 예, 언니 로블록스.
네, 아니, 로블록스.
누구시죠? 당신 누구세요?
캐디요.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
난 체린 해야지, 난 체린.
난 캐디.
자, 제가 오늘 스테이지 타워를 해볼게요.
있잖아. 내,
당신 팔 단계로 가 있으세요.
내 친구.
저희는 이십 단계 가서 팔 단계 가 있습니다. 팔 단계 왔어요. 하채연 팔 단, 저 팔 단계 왔어요.
아니, 저기 뭐, 어, 여기 친구 있잖아요.
어딨어요? 야, 어딨냐고.
그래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그럼 우리 다른 스테이지 타워 하자.
어.
제가 다른 스테이지 타워 또 알거든요. 빨리 오세요, 스테이지 타워. 이거 팔십구 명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이거 여러분들, 전 삼십육 레벨까지 갔, 갔어요. 채연아, 내가 너랑 같이 올라갈게.
내가 처음인데.
처음이라고?
응.
야, 채연아! 채연아, 여기서 이러고 있어봐. 이러고 보고 있어봐, 여기서. 이러고 있어봐. 일로 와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여기 있어서 이렇게 해봐.
네?
채연아! 나 보여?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자, 채연아, 우리 올라가자. 스폰을 꼭 밟아줘야 돼, 채연아. 이거 피 안 달아? 아, 빨리 와. 싸, 야, 이거 월 홉이야, wall hop, wall hop, wall hop, wall hop. Wall hop이에요. 월 홉. 야, 너 월 홉 해볼 수 있어? 월 홉 해봐. 나는 한 방에 가지.
아, 너도 해.
사다리에 써있잖아, 저기에. 채연아, 난 이 단계야. 빨리 와. 나 삼 단계야. 빨리 와. 채연아, 오늘도 어제처럼 우리 오빠랑, 우리 오빠 게임 허락만 해준다면 할래?
응.
네. 오빠! 채연이, 채연이랑 총 할래? 채연이. 오빠 하기 싫대. 오빠 하기 싫대. 채연아, 너 몇 레벨이야?
아, 레벨.
사 레벨? 나 오 레벨. 나 육 레벨, 나 칠 레벨, 팔 레벨. 칠 레벨로 와, 빨리.
여기 있어?
오레벨.
오레벨. 채연아, 이거 점프 점프 하면서 가야 돼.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아, 점프.
지금 걸어가면 안 돼.
<laughs> 알리야. 순간이동! 채연아, 이거 여기만 타야 돼.
우행 살려줘. 나.
와, 죽었다.
우행 살려줘.
채연아, 어디 있는데?
우행.
어딨어?
여기.
쭈싸.
우행 살려줘.
쭈싸, 쭈싸, 쭈싸.
우행. 우행.
채연아, 채연아, 이거 열로 가면 아프거든. 그래서 열로 가야 돼. 같이 가자.
어디?
여기, 여기. 열로 가야 돼. 아, <laughs> 속았, 속을 줄 알았는데. 채연아, 내가 재밌는 게임 하는데 그거 할래? 난 다른 게임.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눌러주지 마세요.
왜?